오늘은 어, 데살로니가의 복음전도입니다. 사도 바울의 자, 지도를 한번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지도 없는 분들은 어, 나중에 이야기하십시오. 어, 가지고 갈 수 있도록. 현재 그 내용은 사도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 때 다녔던 이제 지역입니다. 어디에까지 갔느냐 하면 십육 장에는 지역이 어디였죠? 빌립보죠. 빌립보 꼭 기억하십시오. 십육 장 빌립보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데 거기 이제 우리가 어제까지 봤죠. 바울이 복음 전하다가 귀신 들린 점치는 한 여자, 여종을 귀신을 쫓아내는 것 때문에 감옥에 갑니다. 근데 감옥에 갔는데 바울은 뭘 하죠? 원망 불평해요. 기도하고 찬송해요. 어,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제 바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신앙이죠. 어, 감옥 가면 되게 우리 어떻게 해야 맞아요? 하나님 원망해야죠. 불평하고. 아니, 내가 복음 전하는데 왜 내가 감옥 왔습니까? 어, 자, 제가 감옥에 대한 이야기 어, 계속 강조했죠. 요셉, 다니엘도 감옥 갑니다. 근데 다 감옥 가서 보니까 뭐예요? 기적이 일어나죠. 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 인생 살아가면. 요셉은 감옥 가서 뭐가 되죠? 총리 되죠. 우리는 요셉 이름은, 이름도 짓지 않아요. 요셉. 음, 제 후배 목사 아들도 요셉. 제가 얼마 전에 주례하고 왔거든요. 근데 왜 요셉을 지어요? 총리 되라고. 예를 들면 성공하라고. 근데 감옥 간 거는 싫어요. 그 요셉이가 감옥 가면은 목사가 아빠지만 뭐 할 것 같아요? 하나님 우리 아들 왜 감옥 보냈습니까? 그럴 거잖아요. 여러분 안 그럴까요? 어. 자, 다니엘 사자굴에 던져져요. 어. 근데 어떻게 되죠? 살아서 나와요. 위대한 선지자가 되잖아요. 음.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바울 위대하다 위대하다 바울 바울 그러는데 감옥 갈 사람이 있어요? 바울은 감옥 엄청 갑니다. 로마 감옥에 가서도 나중에 이제 뭐 순교도 하고 그러는데, 우리가 복음을 전하긴, 전하는 것 때문에 감옥 간다. 그 불행일까요? 영광일까요? 말은 우리가 영광이라 그러죠. 근데 구렁텅이 알아도 안 들어갈라 그래요, 우리가.
오늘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십시오. 이 바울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은 감옥에서도 살아서 역사하셨잖아요. 어, 그래서 온 가족이 구원받는 역사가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제가 이제 어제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은 이제 쫓겨나잖아요. 음, 제발 나가주시오. 왜? 로마 시민권 때문에. 결국은 이제 당당하게 나가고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내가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는 자라는 걸 떠나면서 밝혔다 그랬죠. 우리 같으면 언제 밝혀야 맞아요? 잡힐 때 딱 어, 고난 안 받으려고 나 로마 시민권자야. 어디 손을 대? 근데 바울 말 안 하잖아요. 여러분 왜 말 안 했다 그랬죠? 바울은 항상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출발부터 예수님 부활한 것 만나서부터 바울의 선교 역사는 자기 뜻이 아니에요. 성령의 인도하심이에요. 그러니까 소아시아 지역에 자기는 복음 전하고 싶은데 성령께서는 어디로 가라 그래요? 유럽으로 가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빌립보 간 거예요. 감옥 갔잖아요. 오늘은 또 떠나라니까 떠나요. 그냥 떠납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한 거기서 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아래쪽입니다. 자, 제가 설명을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해하기가 굉장히 쉬울 거예요. 빌립보에서 데살로니가까지는 한 백육십 킬로미터. 거기 보니까 어디를 거쳐가죠? 암비볼리, 아볼로니아, 그 사역을 안 합니다. 이제 지역을 물론 뭐 다니면서 복음은 전했는지 모르겠는데 성경의 기록은 데살로니가입니다. 데살로니가. 자, 데살로니가 전후서 있죠? 이 교회를 위해 기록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데살로니가의 복음 전한 내용입니다. 저는 그 사도행전 이제 뭐 다 내용은 비슷비슷하지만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게 뭔지 오늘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제 일 절에 보면 그들이 이게 바울과 실라와 이제 전도자들이죠. 암비볼리, 아볼로니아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러 그랬어요. 데살로니가도 그 당시 데살로니가는요, 그쪽 지역의 수도입니다. 수도. 어, 그게 마게도니아 지역이거든요. 어, 수도입니다. 근데 거기에 가서 어디 가서 복음을 전할까요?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이 회당은 유대인들의 모임 장소예요. 오늘 우리로 말하면 교회라고 보면 돼요. 지역 지역마다. 어, 그 이스라엘이 멸망해서 어, 다 흩어졌다 그랬죠. 흩어진 유대인들, 여러 지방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을 디아스포라라 그러죠. 어, 그들이 나중에 시온주의 해가지고 어, 모였던 현재 이스라엘이에요. 어, 지금도 그러니까 여러 지역에 가면은 유대인들이 이제 많이, 특히 유럽 지역에 많이 이제 흩어져 살았습니다. 근데 바울이 데살로니가 가서 항상 찾는 곳이 있어요. 그게 회당입니다. 유대인들에게 먼저 가서 이제 복음을 전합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니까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관례, 관례는 늘 하는 거죠. 늘상. 이게 뭔 이야기냐? 복음을 전할 때 항상 먼저 찾은 곳이 어디 회당이 있나. 자, 유대인들은 회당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자. 오늘 우리로 말하면 그거 거기서도 성경을 가리킨단 말이에요. 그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은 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율법서란 말이에요. 율법서, 모세오경이라든지 예언서. 어, 그때 지금 우리처럼 이렇게 뭐 성경을 책을 다 묶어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각자 이렇게 가지고 손으로 또 기록한 걸 가지고 있잖아요. 어, 그걸 가지고 이제 그, 유, 그 유대인 회당에서 유대인들이 모여서 가르치니까 바울은 항상 복음 전하러 가면은 아재 아예 그냥 공시 공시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들어가 세 안식일에 삼 주간 이런 뜻이에요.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제가 아까 강조했다는 게 이 부분이에요. 뭘 가지고 강론을 해요? 성경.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그 당시 이제 성경이라는 구약의 성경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뜻을 풀어. 자, 구약 성경이 있습니다. 그걸 이제 전해요. 그러면 이제 성경을 뭐 오늘 우리 말하면 우리 오늘 성경 봉독했잖아요. 십칠 장 일 절부터 구 절. 자, 봉독했어요. 그 다음에 제가 뭐 해야 돼요? 풀어서 설명하는 거예요. 이게 설교예요. 어, 그래서 뜻을 풀어. 어, 자, 성경 읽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어, 여러분. 또 성경을 배우는 것도 중요하고. 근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제 성경을 읽긴 하시지만 잘 모르죠. 어, 들어오는 게 많지 않습니다. 이제 계속 반복해서 읽다 보면은 이제 익숙해지면 뭐 어느 정도 우리가 그 말씀을 이제 이해는 하게 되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이제 데살로니가 했어요. 지도를 보지 않았다면 어딘지 알겠어요? 여러분들이 찾아보지 않는 한에는 빌립보, 빌립보 어디예요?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그러죠? 안디옥, 안디옥이 두 곳이 있는데 그냥 안디옥이지. 뭐 예루살렘 정도는 이스라엘이 있다. 이 정도 알겠죠. 그럼 이제 설교자가 해야 될 게 뭐예요? 예를 들어서 오늘 말씀을 보면 데살로니가 어딥니까? 풀어주는 거예요. 여기입니다. 알려주는 거잖아. 그게 설교예요.
어, 제가 이제 중요하다는 게 이제 나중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풀어줘야 돼, 뜻을. 그리고 또 봐요. 말씀은 알아요. 그걸. 뭐 외울 수도 있어요. 그럼 그게 뭔 말이에요? 왜 이 말씀을 하셨어요? 그 당시에. 그럼 여러분 이걸 뜻을 풀려면은 지금 우리가 지역에 대한 것도 있지만 어떤 경우는 데살로니가라고 하는 도시도 알아야 돼요. 어, 그 배경이 있단 말이에요. 역사적인 배경이. 어제 제가 이야기를 또 했어요. 빌립보라고 하는 곳. 어, 또 제가 어, 주일날 설교할 때도 아테네 이야기했죠. 뭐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제가 아테네 이야기했죠. 그게 이제 그 좀 있으면 이제 나옵니다. 아덴이거든요. 아덴. 그 당시로 아덴. 지금 아테네입니다. 아테네 있잖아요. 바로 그 옆에가 가장 큰 도시가 뭔 도시라 그랬어요? 고린도예요. 음. 그러니까 그 아테네에 있는 철학자들이 모여가지고 뭐 소크라테스, 플라톤, 에피쿠로스, 어, 이런 뭐 그 철학자들이 그 모여있는 곳이 아테네라. 아테네. 그 신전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당연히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헬라의 문명, 문화, 철학을 어, 그들은 이제 알고 있는 거죠. 거기 가서 이제 복음을 이제 좀 이따 이 내용은 나옵니다. 그런 걸 뭐예요? 성경에 대한 그, 그게 그 뜻을 풀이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 그래서 그렇구나 하는 걸 여러분들이 이제 알게 되겠죠. 그럼 이 뜻을 푸는데 여러분 그 뜻이 뭘 것 같아요? 성경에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구약도 마찬가지. 지금 이건 구약의 뜻을 풀어, 풀어준단 말이에요. 구약은 주로 뭐라 그랬죠? 모세오경과 예언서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역사예요. 어, 그 예언서가 이제 말라기까지 나오잖아요. 어, 그럼 그런 내용들이 나오면 뜻을 풀어줬다. 그럼 바울이 구약 성경을 가지고 뜻을 푸는데 그 뜻풀이가 뭘 것 같아요? 예, 오늘 그거예요. 그래서 중요하잖아요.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그 탄생은 빠진 겁니다. 제가 이제 주일날도 설교했잖아요. 십자가 돌아가셨다는 건 예수님이 이미 오셨다는 거예요? 안 오셨다는 거예요? 그건 다 아니까. 중요한 걸 이야기한 것뿐이에요. 탄생하시고 해를 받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자, 왜 십자가에 예수님이 못 박히셨어요? 나의 죄를 위한 거잖아. 이거는 이제 풀이해 주는 거예요. 구약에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란 말이에요. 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부터 이미 인간이 타락한 이후부터 하나님께서 말씀을 약속하셨단 말이에요. 이걸 풀어주는 거예요. 이게 뜻풀이의 주인공이 누구냐? 예수님이에요. 제가 이제 강조하는데 왜 강조하는지는 제가 이제 마지막 가서 여러분들이 말씀드릴게요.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셨다, 예수님이.
자, 바울의 복음의 핵심이 뭐라 그랬죠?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그 안에 다 들어있다. 부활하지 않았다면 주일날 설교죠. 전부 다 헛되고 우리가 예수 믿을 이유도 없고 여러분 새벽기도 이 고생하고 여기 앉아있을 이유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일 년에 사월 초파일 날 한번 그냥 절간에 가는 게 훨씬 편안하고 좋아요. 내 마음대로 살다가 복 한번 빌고 어, 또 이제 그 연말연시 저 해변가 가가지고 태양 떠오르면은 아들 낳게 해주십시오 빌고 그 정도 내 마음대로 살고 얼마나 좋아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야 할 것을 증언했다는 거예요. 자, 증언은 누가 할 수 있어요? 제가 목격자 이야기했죠. 본 사람만이 증언이에요. 증인이 될 수 있어요. 증인이 증거한 말이 증언이잖아요. 근데 내가 예수님을 몰라요. 저는 이제 사도 바울은 이제 예수님 부활하신 걸 만났잖아요. 어, 그 당시 이제 제자들도 다 오백여 형제들 다 만났어요. 그 우리는 예수님 부활하신 걸 만났어요, 안 만났어요? 못 만났잖아요. 이제 그 당시하고 이야기는 우리 그 자리에 없었잖아요. 십자가 돌아가신 것도 못 봤고, 음, 뭐 우리가 성탄절날 어, 뭐 보배함을 가지고 어, 어린 음, 예수님 찾아가지도 않았잖아요. 부활한 거는 더욱이 우리가 보지도 못했고. 근데 우리가 예수 믿어요, 안 믿어요? 어, 이건 기적이에요. 그럼 이 당시 바울이 복음을 전하러 갔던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기는 하는데 실제로 예수님의 부활을 이 사람들은 안 봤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거예요. 그 사도로 부름받은 거예요. 제자하고 사도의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제자는 함께하면서 훈련받은 사람이 제자. 그들이 보냄받은 것이 사도인데 바울은 제자예요, 사도예요? 바울은 제자라는 말을 한마디도 쓰지 않아요. 왜? 다른 사람도 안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사도인 거예요. 직접 보내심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항상 자기를 소개할 때는 뭐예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자기는 택함 받았다 그러잖아요. 뭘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그 복음이 뭘 것 같아요? 내가 만난 부활하신 예수님이에요. 그럼 오늘날 우리도 예수님을 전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전하는 거 보면 그분의 신앙이 거기 다 들어있는 거예요. 제가 이제 주일날 여러분들이 들을 때는 좀 어떤 사람들은 좀 거슬린 사람도 있을 거예요. 제가 계속 뭐 물어봤죠? 우리를 대속하신 예수님이라는 거. 근데 여러분 말 잘 했어요, 안 했어요? 여기 오신 분들은 아마 이야기 하셨을 거예요. 말하기 싫은 거야. 저는 이제 그 중국을 다니잖아요. 물어보면 거의 구십구 퍼센트 바로 나옵니다.
아멘 어떻게 하는 거 우리 이제 여기도 많이 다녀오셨잖아요. 여러분 아멘 어떻게 하던가요? 아멘 합시다. 그래서 아멘 해요. 그냥 말 들으니까 해요. 그게 신앙이에요, 여러분. 사실은. 큰 소리 칠 수 있다는 것은 물론 뭐 그냥 소리 내는 것도 할 수 있지만 내 안에 있으면 이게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게 제가 나의 죄를 대속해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우리는 그분을 믿는 거예요. 그럼 바울이 뭘 전해요? 이걸 전하는 증인이라는 거예요. 그럼 바울이 다니면서 전한 건 이거예요. 나머지는 전부 다 부수적인 거예요. 부수적인 거는 뭐예요? 없어도 되는 거예요. 근데 빠지지 말아야 될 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에요. 이게 우리의 소망이라니까요. 그걸 지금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이에요. 자, 경건하다는 건 하나님 믿었다는 내용이에요. 그러죠? 그럼 이들은 헬라인이에요. 어, 유대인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거기에 유대의 회당이 있으니까 유대인들도 전도를 할 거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말씀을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섬겨야 됩니다. 그랬더니 헬라인들 중에도 유대인으로 개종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회당에 이제 모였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도 있고 헬라인. 그래서 헬라인이라고 하는 그 지역이 그 당시 그리스예요. 그 로마 그러면 우리가 로마는 이제 좀 더 배 타고 나가야 되는데 그쪽 지역을 그리스 로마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가 아덴이 있는 그 지역, 그, 그 고린도 있는 그쪽이 그리스, 그리스 문명, 헬라 문명 같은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 유대인들이 사용하는, 지금 바울이 사용하는 헬라인이라는 것은 사실은 이방인이라는 말이에요. 공통 용어입니다. 유대인은 항상 이방인과 자기를 구분합니다. 그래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 말이 나오는 것은 헬라인은 다 이방 민족을 통틀어서 어, 사용한 용어입니다. 실제로는 그쪽 지역이 이제 헬라 문화 지역이지만, 근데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그남을 복음을 받아들이고 바울과 실라를 따랐다. 어, 따라다니면서 이제 말씀을 배우고 자기들도 그렇게 살려고 한 거죠. 그런데 유대인들이, 거기는 회당에서 이 복음을 들은 유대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시기를 하는 거예요. 자, 왜 시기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아니, 저 사람들 우리 회당에는 안 나오면서 저기는 잘 따라다니잖아요. 그 갔더니 뭐 자기들의 쉽게 말하면은 그 말은 잘 안 들으면서, 뭐 다시 말하면 우리 회당에는 안 나오면서 예수 믿겠다고 바울을 따라다니니까 내용은 뭐 아무 상관없어요. 시기 나는 거예요. 질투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시기 질투 잘하는 사람들은 그거 회개해야 됩니다. 저 사람이 나보다 예수 잘 믿어요. 여러분 시기해야 맞아요? 찬양해야 맞아요?
어, 근데 우리 어때요? 어, 저는 목회자니까 이런 경험을 한 번씩 해요. 괜히 그 사람 시기하는 거예요. 말 들어보니까 목사님 그래요. 뭐 저 척 보면 알잖아요. 여러분, 시기 질투는 누가 가져다 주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사단 마귀가 주시는 거예요? 시기 질투는 영적 병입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우리 목회자도 어떨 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 이제 저게 부흥되는 거예요. 저게 부흥되면 기분 좋아져야 이게 성령의 역사예요. 괜히 시기 질투하는 게 성령의 역사예요. 어, 뭐 물어보나 안 물어보나 여러분 대답 안 하죠. 교회 안에도 이런 일이 있다니까요. 교단끼리도 같이 기뻐해야죠. 유대인들이 시기 질투 계속 나오죠. 예수님까지도 죽이잖아요. 병입니다. 어떻게 하느냐? 저자의 어떤, 여기 저자라는 게, 여러분 저자가 뭐죠? 저자 그게 아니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그 아마 그 인터넷 같은 데 치면 아고라는 게 한 번씩 아고라 들어보셨죠? 인터넷 뭐 하는데 그, 그 아고라는, 아고라 원래 헬라어는 여기 저자라는 것은 아고라라는 뜻이에요. 그게 광장에 있는 시장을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다니는. 거기에 가서 누구를 불러와요? 여기 불량배라 나왔죠. 쉽게 번역한 것은 깡패들입니다. 그 시장에서 깡패들 뭐 해요? 약한 사람들 등쳐먹는 사람들이에요. 아주 악질이죠. 악질. 이들을 불러들여가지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바울과 실라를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어, 침입을 한 거예요. 무단 침입이죠. 근데 유대인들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자, 유대인들은 하나님 믿는 사람이 안 믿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믿는 사람이에요. 아니, 믿는 사람이 시기 질투 안 두고 깡패들 데려와가지고 그렇게 여러분 사람을 잡아 죽이려고 하면 그게 하나님 믿는 사람입니까? 그래서 여러분 신약에 와서 예수님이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을 질타하잖아요. 독사의 자식들이라 그러잖아요. 어, 해체란 무덤 같은 놈들이라 그러잖아요. 어, 참 유대인들이 그러니까 그 악을 많이 이제 행한 거죠. 특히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방해를 많이 했습니다. 이게 이제 숨겼단 말이에요. 그래서 발견하지 못함에 야손과 및 형제들을 끌고 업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사람들이 여기도 왔다 그러는 거예요. 가는 곳마다 빌립보에서도 소동이 일어나잖아요. 왜 소동이 일어나죠? 예수님을 믿는 역사가 일어나니까 변화가 일어나잖아요.
음, 여러분 교회 안에서는 소동이 일어나야 돼요. 싸우기 위해 시기 질투한 소동이 아니고 예수 믿고 변화돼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놀라운 일들이 계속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교회는 진짜 성령이 역사하는 곳에는. 음, 제가 이제 그 고등학교 다닐 때는 그 부흥회를 많이 했습니다. 부흥회를. 그리고 또 옆, 옆에 교회가 부흥회하면 같이 가서 연합으로 막 부흥회하면요, 밤새도록 이 앞에서 막 손바닥 치면서 회개하면서 구르면서 혼자 찬송하면서 부르짖으면서 손바닥이 터지기도 하고 통곡하고 막 떼굴떼굴 굴고 회개한다고 이런 역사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안 믿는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어때요? 저 사람들 미친 사람들이에요. 지금 그런 상황인 거예요, 여기서. 어, 이 사람들 가만히 두면 안 되겠다, 잡아죽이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한 거죠. 천하를 어지럽게 한다. 야손이 그들을 맞아들였도다. 이 사람들이 다 가이, 이 맞아들였다는 뭐예요? 바울과 실라를 야손이 자기들에게 받아들이고 이 사람들이 다 가이사의 명령을 거역하여 말하되 다른 임금 곧 예수라 하는 이가 왔다. 우리를 구원하러 왔다고 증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가이사의 명을 사실은 유대인들은 싫어하잖아요. 로마의 지배하에 있으니까. 근데 이런 이제 못된 일을 할 때는 또 황제의 명령을 우리가 지켜야 한다. 자기들은 어기고 반대하고 독립운동까지 하면서 예를 들면은. 근데 이들의 왕이 예수라고 한다. 그 빗대가지고 이제 정치적으로 몰아넣는 거죠. 자, 예수님이 로마 병정에 잡혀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힙니다. 로마 형벌이에요. 어, 이런 이제 그 거역을 한다 해서 이제 법정에 세워서 십자가를 못 박은 거죠. 그래서 무리와 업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야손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보석금을 받고 놓아주니라. 그 내용은 나와 있지 않지만 너희들 조심해 앞으로. 그리고는 뭐예요? 너희들 나가서 빨리 바울 실라 찾아가지고 제발 이 성을 좀 떠나게 해라. 이 보석금을 받고 이제 풀어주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은 제가 한 번씩 여러분 설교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하죠. 그리고 제가 한 번씩 또 뭐 도움이 되기 위해서 또 저도 이제 은혜를 받아야 되니까 이거 저거 이제 교회 또 아는 분 해서 이제 설교를 이렇게 이제 그 듣습니다. 한 번씩. 또 얼마 전에는 제 친구가 설교에 대한 이제 책을 써서 보냈더라고요. 어, 참 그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근데 또 지난 어, 어제, 어제였나요? 오후에, 아, 주일 오후에 제가 아는 교회 또 목사 설교를, 이분은 성탄절날 어떤 설교를 할까 아, 이제 들어봤어요. 자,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은 어 다르고 아 다르다는 말이 있죠. 자, 예수님을 내가 설교하는데 인용을 해야 돼요. 예수님이 주체가 돼야 돼요.
여러분 이거 구분 잘해야 돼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주인공이에요? 예수님이 주인공이에요? 우리 말은 그렇게 하잖아요. 실제로 우리가 체크해야 돼요. 저는 모든 이야기하고 마지막 부분에 가서 이제 뭐 그 이야기하는 중에도 면담하는 중에도 또 뭐 상담도 있잖아요. 어, 저는 결론이 예수님이에요. 저는 설교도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님이에요. 왜 그러느냐? 성경이 그걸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그분들은 잘 모를 거예요. 우리가 이제 훈수 떨면은 보이는 것처럼 딱 설교를 체크하면은 예수님을 인용하는 거야. 왜? 제목을 위해서. 여러분 설교하는 사람 이걸 잘 체크하지 못합니다. 깊이 진짜 묵상하지 않으면은요 흘러가 버립니다. 제가 한 예를 들어볼까요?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면서 어, 불쌍히 여겨달라고 용서 기도를 드리죠. 자, 그러면 그 설교는 어떻게 해야 맞죠? 두 가지 다 필요합니다, 여러분. 설교는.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우리는 용서해야 된다라고 설교를 해요. 틀리지 않아요. 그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용서하셨다는 것은 뭔 의미를 할까요? 그게 주가 돼야 된다. 그런 내용이에요. 제 이야기는. 여러분들 아직도 감 안, 안, 안 잡히죠? 이런 내용이 너무 많아요. 자, 예수님이 섬기셨다고 우리가 이야기합시다. 우리도 섬겨야 된다. 예수님이 그 우리에게 너희들도 가서 섬기라 그러잖아요. 중요한 두 가지 다 중요해요. 근데 뭐가 빠지느냐? 예수님이 나를 위해 섬겼는가에 대한 것을 모른다는 내용. 여러분 아직 이해가 확 안 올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앞으로 성경 읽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인간이 중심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무서운 사탄의 유혹이에요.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바울이 감옥까지 가는 거예요. 나중에 순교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잘 우리 신앙을 보십시오. 예수님이 주체인지. 인용하는 거야, 예수님을. 좀 나쁘게 표현하면 예수님 팔아먹는 거야. 여러분 그게 설교가 아니에요. 우리 성도들도 들을 때에 예수님이 주인공이 돼요. 그분 하신 일이 나를 구원하신 거예요. 그럼 우리가 그분의 증인이 돼야죠. 예수 이름 팔아먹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교회도 마찬가지고 사업도 마찬가지고 예수님 자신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설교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거기에 인생의 변화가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도 뭐가 돼요? 그분의 증인으로서 충성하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 신앙생활 정말 정신 차리지 않으면 혼란이 옵니다. 우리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예수 이름 때문에 충성하다 가는 거예요. 아멘. 신앙 고백에 여러분 오늘 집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한 줄은 하나님에 대한 거고 전부 다 예수님에 대한 내용이에요. 내 신앙 고백이라니까요. 예수님이 그 이름 위에 사는 거예요. 우리의 왕은 예수님이에요. 아멘. 여러분 이런 신앙 가지고 승리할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